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코셋 경영지원팀장 윤민기입니다. 지금부터 주식회사 코셋 IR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코셋은 창사 이래 20년 동안 광통신 증폭기 모듈을 양산하고 있으며 최근 2018년도부터는 초고속 트랜시버와 OSA 사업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광부품 제조 전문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통해서 또한 노하우를 통해서 광부품 수출 및 부품의 핵심 국산화에도 기여를 하고 있으며 2013년 12월 코넥스 상장을 통해서 전문적이고 안정적인 투명 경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엄격한 품질 관리와 제품 신뢰성을 통해서 장기적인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당사는 1999년 10월에 창업을 시작했고요. 광주광역시에 본사와 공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임직원 수는 108명이고 말씀드린 바와 같이 2013년도 12월에 코넥스가 상장이 됐습니다. 당사가 영위하고 있는 주요 사업은 광통신 부품 제조업으로서 광증폭기용 펌프 레이저, 트랜시버가 되겠습니다. 또한 산업 및 군사용 레이저 모듈 제조에도 저희 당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본사의 현재 라인 현황입니다. 1공장과 2공장이 광주에 현재 같이 진행되고 있고요. 10만 클래스로서 생산 설비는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주요 경쟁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문 지식과 실경험을 바탕으로 설계부터 대량 생산, 그 중간 단계인 개발까지 모두가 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뛰어난 공정 기술을 통해서 견고한 부품 또한 공정 진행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품종 대량 생산을 통해서 다변화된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회사가 영위하고 있는 사업 분야에 대한 내용입니다. 크게는 광통신 모듈과 산업용 하이 파워 레이저 모듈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광통신 모듈 안에는 초고속 광트랜시버, 광트랜시버용 OSA, 또한 광증폭기, 펌프 LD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산업용 하이 파워 레이저에는 파워 레이저용 고출력, 의료용과 광센서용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생소하기 때문에 제품 관련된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펌프 LD, 고출력 레이저, HPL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광 트랜시버, OSA, Optical Sub Assembly로서 회사가 주요 제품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회사가 제조하고 생산하는 제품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간단히 OSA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트랜시버의 핵심적인 부품으로서 광을 송신하는 토사와 로사로 합성이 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토사는 전기 신호를 광 신호로 변환을 해주는 기능이 되겠고요. 로사는 광 신호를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관련 시장의 현황을 보면 2021년도 이후로 세계 광통신 부품 현황이 약 15%의 평균적인 성장을 거둔다는 기대치를 제시하고 있는데, 당사도 2022년도까지는 약간의 침체기가 있었지만은 2023년도에는 약 전년도 대비 30% 정도의 매출 성장을 이루면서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코셋은 기존 레거시 사업으로서 펌프 LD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2018년도 이후에 신사업을 통해서 OSA와 TRX의 신규 사업에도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러한 지속적인 연구 개발이 초기에는 비용 상승에 대한 요건으로 이루어졌었지만은 22년도 이후 23년도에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유의미한 매출이 진행이 되면서 2023년도에는 당사가 영업이익에 대한 흑자를 전환하는 그 계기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회사가 거래하고 있는 거래처에 대해서 좀 나열을 해드렸고요. 회사는 약 거의 대부분을 수출로 영위를 하고 있고, 광증폭기 기존 레거시 사업은 거의 100% 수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신규 사업인 OSA와 TRX는 국내 사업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광통신 모듈의 응용 분야라든지 트랜시버, 토사, 로사, 펌프 모듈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사가 영위하는 광통신 분야의 어플리케이션을 본다면은 회사가 토사, 로사 이런 부품을 통해서 제조하고 납품된 제품들이 어떤 스위치 루트라든지 그런 라인 카드라든지 트랜스미션 네트워크 장비들을 통해서 우리 회사가 부품을 공급을 하고 있는 계통을 보고 계십니다.
이러한 광통신 부품의 공급 체계를 보면은 밑에 component의 기본 부품들을 저희들이 납품받아서 optical transceiver라든지 optical sub assembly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개발하고 저희가 생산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시스템 업체라든지 네트워크에 공급을 하면서 저희가 개발하고 공급한 제품들이 운영이 되고 있는 main supply chain을 보시게 됩니다. 앞서 좀 설명드린 광 transceiver는 광송신기를 뜻하는 transmitter와 즉 수신기를 뜻하는 리시버, 이 합성어로서 광 케이블과 데이터 전송을 담당하는 전송 장비 사이에서 빛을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기능을 수행하는 기본 모듈이고요. Transceiver는 토사와 로사로 구분되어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토사는 전기 신호를 광신호로, 로사는 광신호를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토사, 로사에 대해서 우리 회사가 공급하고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나열을 해드렸고요. 파장에 따른 광역 전송 거리에 따른 제품들을 구분해서 설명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펌프 레이저 제품에 대한 레이저 제품은 하단에 보면 펌프 레이저 mini drill 타입이라는, 또한 펌프 레이저 butterfly 타입이라는 당사가 공급한 제품들이 이러한 광증폭기에 같이 제조가 되면서 optical sub system이라든지 최종적인 네트워크 시스템에 공급이 되고 있는 계통을 설명해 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회사가 광증폭기용 펌프 레이저 제품은 14핀 butterfly, 8핀 mini drill, 또한 10핀 mini drill, 10핀 butterfly 제품으로 구성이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은 각각의 파장이라든지 기능에 따라 또한 거래처의 요구에 따라서 저희가 전문적으로 디자인을 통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High power 레이저 모듈이 응용되는 분야인데요. 레이저 가공 장비라든지 또한 fiber optics 제품, 또한 의료용이라든지 치료용 레이저까지도 응용이 되고 있고, 치과용 레이저 치료기에는 지금 기존에 저희들의 제품이 응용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또한 산업 군사용 모듈에도 당사의 모듈군이 공급이 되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 실질적인 양산 단계라기보다는 현재로서 정부 과제 또한 정부 기관과의 협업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고, 차기 우리 회사를 이끌 수 있는 선도적인 제품군으로 발전시키는 계획을 갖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당사의 제품의 경쟁력은 기존 사업, 즉 레거시 사업을 통해서 펌프 LD 모듈을 통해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매출과 수익성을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러한 기반 위에 새로운 사업으로 시작된 OSA와 TRX를 통해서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회사는 개발과 생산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특허 현황을 보고 계시고요. 펌프 LD 쪽과 지금 드린 전반적인 사업군에 대해서 특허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출원이라든지 이런 새로운 기술에 대한 특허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라든지 벤처기업이라든지 회사가 영업활동을 하면서 인증된 제 현황에 대해서 보고 계시고요. 마지막으로 회사의 주주 현황입니다. 당사의 최대 주주로서 약 34%의 지분율을 보유하고 있고요. 10% 이상, 1% 이상, 10% 이하의 주주들이 약 40%, 그 이하 2대 주주로서 오넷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회사의 현재 전체 발행 주식 총수는 480만 주고요. 납입 자본금은 현재 24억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코셋에 대한 개강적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